자, 연속함수 fx가 요런 조건을 만족해. 그랬을 때 요 가나 조건을 만족하는 gx를 정적분하면 얼마가 되냐? 요게 문제야. 자, 요거 풀기 위해서 일단 해석부터 해볼게. 요 x축 잡고 그 다음에 여기 y축을 잡아놓고, 자, 먼저 0과 1 사이에서 어떤 모습의 그래프가 되냐면 0과 1 사이에서는 요 놈이 0,0 지나고 1,1 지나면서 요렇게 되는 모습의 그래프 형태가 될 거야 아마. 그래서 요 면적이 얼마가 나오냐면 여기 문제 조건에 3분의 1이다 이렇게 준 거야. 자, 그래 놓고 나서 마이너스 1에서 0까지 요 범위에서는 fx를 원점 대칭하라는 뜻이지. 자, 그래서 원점 대칭하니까 그래프 요렇게 나오는 그래프 되고, 이제 요 범위에서 여기가 마이너스 1이 되고 여기 1 이렇게 된 거야. 자, 그런 다음에 그 다음 조건이 재밌는데 이만큼 주기를 가지면서 그 갈 때마다 이식도 올라간다는 거야. 자, 그러면 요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 하면 우리 요렇게 여기다 2 그리고 여기다 3 요렇게 그리겠어. 자, 그런 상태에서 여기 1, 여기 2, 3 이렇게 그렸을 때 주기가 2가 되면서 2씩 올라가기 때문에 어떤 모습의 그래프가 되냐면 요 그래프 마이너스 1에서 1까지가 요렇게 올라왔다가 다시 1에서 2에서 3까지는 요렇게 가는 그래프가 되면서 간다는 얘기지. 그래서 여기가 2고 여기가 3 이렇게 된 모습이야. 요 그래프 계속해서 그려야 돼. 그래서 그리면 어떤 모습이 되냐면, 자, 요거 그래프를 그려놨어. 자, 그래프가 어떻게 나오냐면 요런 모습의 그래프로 나와. 자, 그래서 여기 면적만 구하면 되니까 간단히 풀려. 자, 요점 좌표 여기 1에서 3까지 적분하면 요 점이 뭐냐 하면 여기가 요렇게 연결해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무엇을 알 수 있냐면 요 면적하고 요 면적이 같기 때문에 1에서 3까지 적분하면 그 적분 결과는 요 사각형 넓이가 돼. 면적이 같기 때문에 요 사각형 넓이 4가 되겠지. 자, 같은 방법으로 3에서 5까지도 결국 요 사각형 넓이 구하는 문제로 바뀌어. 요렇게.
요 면적 밑변이 2고 높이가 4니까 요거는 8대. 자, 다시 그 다음 5에서 7까지 면적도 구해보면 요 사각형 넓이가 돼. 그래서 요 넓이 12가 되지. 이렇게. 자, 그리고 나서 여기에 있는 요 사각형 넓이, 요 사각형 넓이는 요 넓이는 7이 돼. 밑변 1이고 높이가 7이니까. 그리고 나서 요 넓이 있잖아. 요 넓이는 여기 0하고 1 사이에 요 넓이랑 같기 때문에 요 넓이는 3분의 2가 돼. 여기가 3분의 1이었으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적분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 4 더하기 8 더하기 12 더하기 7에다가 3분의 2를 더해주면 되겠지. 자, 이거 계산하면 요게 20이고 요게 11이니까 31에다가 더하기 3분의 2 이렇게 될 테고, 요거 하나로 합치면 3분의 이게 93에서 2 더하니까 95 해서 답은 4번이 답이야. 자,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가 있는데 요 gx를 요렇게 약속을 했어. 자, 그런 상태에서 요 gx가 x equal 1에서만 미분 불가능이래. 그럴 때 요 f2 값을 구하라는 얘기는 함수 fx를 구하란 말과 똑같지. 자, 먼저 우리가 일반적인 3차 함수 그래프를 생각해 보겠어. 이렇게 x축과 세 개의 점에서 만나는 경우 여기 x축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거야. 만약에 0이 여기 세 점 중에서 아무데나 잡아서 여기가 0이 있다 생각하면 0보다 큰 쪽에서 절대값 fx 그래프를 따라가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는 모습의 그래프로 나오고, 자, 그리고 0보다 작은 쪽에서는 절대값의 fx 더하기 fx니까 fx가 음수인 경우는 0으로 가, 0. 그리고 나서 fx가 양수면 두 배로 떼어서 이렇게 가겠지. 자, 이렇게 되면 그래프가 미분 불가능한 점이, 뾰족한 점이 하나, 둘, 여기 세 군데 생겨. 그래서 이렇게 3차 함수가 x축에 세 점에서 만나면 불가능한 모습의 그래프가 돼. 조건에 만족하지 않는다는 거야. 자, 그러면 가능한 경우 어떤 경우로 생각할 수 있냐면 접하는 경우를 생각해 봐야 돼. 이렇게 x축이 이렇게 있을 때, x축이 있을 때 접하는 경우 두 가지 형태로 나눠서 풀어볼게요. 먼저 요렇게 와서 요렇게 접해가는 경우야. 여기가 0이고 자, 이랬을 때 0보다 큰 쪽에서는 절대값 fx이기 때문에 그래프가 어떤 모습이 되냐면 요거 따라가는 그래프가 gx 그래프로 나오지. 야, 그러면 1보다 큰 쪽에서 1에서 미분 가능하기 때문에 이 그래프는 자동 탈락이 돼. 자, 그래서 이놈 안 되니까 탈락시키고, 자, 우리 요 그래프 갖고 이제 생각을 할 건데 어떤 모습으로 접했을 때냐 하면 그래프가 x축에 이렇게 접해서 갖고, 자, 그런 상태에서 요놈 x축에 접했고 여기에서 요렇게 가는 모습의 그래프야. 그 여기 접했고 여기 1이기 때문에 0보다 큰 쪽에서 절대값 fx 그래프 따라가니까 0보다 큰 쪽에서 그래프가 요놈이 요렇게 와서 요렇게 와서 요렇게 가는 모습이니까 요 1에서 미분 불가능한 함수가 되지. 자, 1보다 작은 쪽에서는 f가 다 음수기 때문에 g의 그래프는 요렇게 나와. 자, 그러면 만족하는 그래프가 됐지. 따라서 우리 요 fx라는 놈은 뭐가 되냐면 fx라는 놈 0에서 접했고 x제곱 있고 다시 뒤에 x-1 요 놈이 바로 fx가 되는 거야. 자, 이때 f의 이 값을 물었기 때문에 대입해주면 4가 답으로 나오는 문제야. 자, fx가 이렇게 주어져 있어. 이랬을 때 간격 1만큼 구간에서 요 함수 fx의 최소값을 gt로 놨어. 그래 놓고 fx와 gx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얼마냐. 자, 그래프가 미리 있지만 저 fx식 잘 보면 요게 3x 세제곱 플러스 7x제곱 마이너스 4, 요놈 인수분해하면 요거 마이너스 1 대입해도 0이고 마이너스 2 대입해도 0이기 때문에 x 플러스 2, x 플러스 1 이렇게 되고 최고차항 계수 3이기 때문에 여기가 3x, 그 다음에 여기 상수항 생각하면 당연히 이쪽이 마이너스 2가 이렇게 올 거야. 그래서 요 fx 인수분해 해가지고 그래프를 이렇게 미리 그려놨어. y는 fx 그래프, 요런 그래프라는 거야. 자, 이랬을 때, 자, 이건 없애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문제 뜻에 의해서 간격 1짜리 선을 한번 그려볼 거야. 요게 초록색 선 하나 이렇게 그리고 다시 옆에 빨간색 선을 이렇게 그려볼 거야. 간격이 1짜리야. 이렇게 그렸을 때 우리가 이제 간격 1짜리니까 요 놈이 이제 움직이는 거지. 이게 이제 움직여서 요렇게 갔을 때 현재까지는 파란 초록색 선이랑 만나는 게 최소값으로 따라가. 그러다가 여기 오면은 빨간색 선도 초록색 선도 함수값이 다 0이기 때문에 0이 됐다가 오른쪽으로 살짝만 넘어가면 빨간색과 파란색 선의 교점을 따라가지. 그러다가 여기 마이너스 1이 딱 오는 순간 최소값, 극소값이 마이너스 4로 따라가는 거야. 그러다가 더 가면은 계속해서 최소값이 마이너스 4로 나오다가 요렇게 가면서 최소값이 마이너스 4가 되는 모습이야. 자, 그래서 그 그래프를 때 주의사항이 어느 거냐면 여기까지는 그래프가 뭘 따라오냐 하면 요 놈을 따라와. Fx 그래프에 요 놈을 따라서 요렇게 오는 그래프가 되는 거야. 그랬다가 여기에서 오른쪽으로 조금만 더 요렇게 이동하면 지금 파란색 그래프를 따라오는데 우리가 지금 대표선수로 오는 게 t 플러스 1이 아니야. 요 t가 대표선수로 오기 때문에 요 gt의 그래프는 어떻게 오냐 하면 요 파란색 그래프가 요 놈에 붙어서 요렇게 오는 모습의 그래프로 오는 거야. 그래서 요 그래프가 요로 평행 이동한 모습으로 나타나. 그 다음부터는 마이너스 4가 극소값인 요런 모습으로 나왔다는 거야. 자, 그래서 그래프 먼저 이해한 다음에 우리 두 함수로 둘러싸인 영역의 면적 구하려는데 그 면적 구하는 방법 봐봐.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게 뭐냐 하면 요 둘러싸인 면적을 구하는데 먼저 요 면적 먼저 볼게. 요 빗금친 면적은 뭐랑 같으냐 하면 요 면적이랑 같아져 버려. 요 면적이랑. 따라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요 보라색 면적이랑 요 면적과 파란색 면적의 합은 결국 뭐가 되냐 하면 여기에서 요 사각형 넓이가 돼버려. 그래서 요 사각형 넓이 구하니까 요 넓이는 4가 돼. 이제 둘러싸인 면적 요 부분 넓이만 구하면 되는데 요 면적은 공식이 있어. 요 중점 좌표가 얼마냐면 중점 좌표가 마이너스 2분의 3이기 때문에 면적 구하는 공식에 대입하면 6분의, 조심해야 될 게 최고차항 계수가 3이야. 3 집어넣고 요 마이너스 1에서 1, 2, 마이너스 2까지 거리 1이니까 1의 세제곱 되고 다시 요 점에서 요 중점까지 거리 계산하면 3분의 2 더하기 2분의 3 요 놈이 돼. 자, 그래서 요 면적과 뭘 더해야 되지? 요 사각형 넓이인 4를 더하면 둘러싸인 면적이 되는 거야. 그래서 요 계산하면 앞에 거는 4고 더하기 뒤에 거 보면 요 통분하면 16분의 얼마가 되냐면 요거 4랑 9 더하니까 13이 된 상태에서 요 앞에 6분의 3이 2분의 1이니까 결국 요 앞부분이 12분의 13 요렇게 나와. 자, 요 통분하면 요거 12분의 48이랑 13을 더하면 61이 나오지? 61 이렇게 돼서 답은 2번이야.